요즘에는 집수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 집은 우리의 안식처이기 때문에 집수리를 잘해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. 만약 집수리에 대한 고민이 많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수리수리다수리가 여러분을 도와드릴 거예요. 첫째, 일정한 점검이 중요해요. 집수리를 방치하다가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집을 체크해 보세요. 작은 문제라도 미리 조치를 취하면 큰 고비를 막을 수 있어요. 둘째, 수리보험에 가입해 보세요. 집수리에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리보험에 가입하면 안심하고 집을 관리할 수 있어요. 갑작스러운 사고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하니까요. 셋째, 디아이와이를 시도해 보세요. 간단한 수리나 인테리어 작업은 직접 해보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비용도 절약할 수 있어요. 유튜브나 수리서적을 참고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답니다. 넷째, 집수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. 복잡한 수리나 인테리어 작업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아요. 그들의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로 집을 더 아름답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. 다섯째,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는 단계적인 수리 계획을 세워보세요. 한꺼번에 모든 것을 처리하기보다는 작은 단계별로 진행하면 부담이 적어지고 효율적으로 집을 관리할 수 있어요. 요약하자면 정기적인 점검, 수리보험 가입, 디아이와이 시도, 전문가 도움, 단계적인 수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. 집은 우리의 소중한 공간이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와 수리가 필요해요. 수리수리다수리와 함께 즐겁고 안전한 집 생활을 만들어 보세요.